여러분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태웅 교수입니다. 읽어보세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시고 이걸 참고하세요. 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금주에는 아, 마태복음 이십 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아, Workers in a Vineyard. 물론 이것은 어, 제목입니다. 제목. 어, workers는 일꾼들이고 vineyard는 어, 포도원이요. 포도원. vineyard라고 발음하지 않고 vineyard라고 발음합니다. 자, 일 절 봅시다. As Jesus was telling what the kingdom of heaven would be like, he said. As, 여기에 as는 뭐뭐 할 때라는 뜻이에요. 뭐뭐. when하고 같은 뜻입니다. 사실상. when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Jesus was talking, 아, telling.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을 하고 계실 때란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계시는 중일 때, what the, what the kingdom of heaven would be like. 자, like는 뭐뭐과 같은이란 뜻이죠. 자, 이, this is like that 하면 이것은 저것과 같다. 저것과, 자, this is like that 하면은 이것은 저것과 같다. 이 like는 같다는 뜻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에, Kingdom of Heaven은 천국입니다. 천국. 천국이 무엇과 같은 것인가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중일 때, 계시는 중일 때, He said. 자, 그가 말했다 하면 앞에서는 여기에서 Jesus만 나와요. 그러니까 이 he를 받는 말은 Jesus입니다. 어, 그렇게 말, 어, 무엇과 같은가라고 말씀하실 때에 에, 그는 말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셨다는 뜻이죠.
자, <clears throat> early, early on morning, one morning, a man went out to hire some workers for his vineyard. Early, 일찍이란 뜻이고, one morning은 어느 날입니다. <clears throat> 어, a man, 자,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은 이제 부사구고, a man, 한 남자가, 물론 이 남자가 주어입니다. Went out, 주, 이것이 동사예요. 나갔다. 한 남자가 나갔다. To hire. Hire는 고용한다는 뜻이에요. 고용하기 위하여 밖으로 나갔다라는 뜻입니다. 누구를 고용해요? Some workers. 어떤 일꾼들을. For his vineyard. 자, vineyard를 위해서, 그의 vineyard를 위해서, 이 말은 이 남자의 vineyard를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이 vineyard는 어, 이 포도밭이라고 했죠. 포도밭. 한 남자가 자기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들을 고용하기 위하여 어, 밖으로 나갔다. 자, 그 다음에 이 절입니다. After he had agreed to pay them the usual amount for a day's work. 자, 우선 여기까지 봅시다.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가 종속절이죠. 종속절. 그리고 이 여기가 이제 주절입니다. 자, after he had agreed to, agree to, 그 다음에 동사가 오면 뭐뭐 하기로 동의했다라는 뜻이죠. 자, after he had agreed to them, 그들에게 무엇을 지불한다. 자, 그가, 즉 그 포도밭 주인이 그 일꾼들에게 usual amount는 보통의 액수, 어, amount란 말은 돈의 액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일당 얼마라는 뜻이죠. For a day's work이니까 하루의 노동에 대한, 즉 하루의 어, 일에 대한 어, 이 평상적인 예, 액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말은 하루 일당, 어, 이 보통의 하루 일당입니다. 어, 하루의 일에 대한 품삯에 대한 어, 이 보통의 어, 일당을 말합니다. 예, amount는 돈의 양을 말하죠. 얼마, 얼마 할 때 액수라고 그러죠, 우리는. 에, 하루의 어, 일에 대한 어, 보통의 그 일당을 그들에게 지불하기로 동의한 후에 he sent them off to his vineyard. 자, 그는 어, 그는 물론 이제 이 포도밭 주인입니다. Them은 여기서 일꾼들이에요. 일꾼들을 sent off는 보낸다 이 말입니다. To his vineyard. 그의 에, 이 포도밭으로 보냈다라는 뜻입니다. 자, 삼 절. About nine at uh, nine that morning. About nine이란 말은 nine o'clock이 생략됐어요. 어, o'clock이 에, 생략됐습니다.
자, 시간이란 말이 여기 생략됐어요. About nine o'clock 생략됐습니다. 그러니까 아홉 시경에 그날 아침, that morning, 그날 아침 아홉 시경에 the man saw. 어, 보통 이제 in the morning 하면은 전치사가 있는데 this라 that가 있을 때는 전치사 in을 안 쓰죠. 어, 그러니까 about nine, at, uh, nine that morning 하면은 그날 아침 아홉 시경에 the man saw, 어, 그 남자는 보았다. 여기 그 남자는 물론 어, 이 vineyard의 주인, 주인입니다. 예, 포도원, 포도원의 주인이에요. 그 주인은 보았다. Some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보았다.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다른 사람들. 자, 여기서 이제 에, 이 명사 people이라는 말은 other people이라는 말 명사죠. 이걸 꾸며주는 말은 형용사가 돼야 됩니다. 형용사가 돼야 되는데 에, 뭐 좋은 사람들, 나쁜 사람들, 뭐 이런 형용사가 돼야, 좋은, 나쁜, 뭐 good, bad 이런 말들이 이제 형용사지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다른 사람들, 어떤 다른 사람들 보았다 이렇게 말해야 돼요. 어, 여기서 이제 standing은 <clears throat> 서 있는 다른 사람들을 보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In the market, 장터, 어, 어, 장터를 말한다. With nothing to do. 자, to do는 역시 nothing을 꾸며줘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이, 자, 할 일이, 할 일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고, 할 일을 아무것도 가지, 가지지 않고 있는 장터에 있는, 장터에 서 있는 사람들을 보았다는 뜻이죠. 자, 이 절입니다. He said, 또, 이, 여기에서 he는 물론, 에, 포도밭 주인입니다. 자, 봅시다. 자, 이, 자, he said, 물론 이 포도밭 주인이 말했다 이 뜻이에요. 어, 이 이하를 말했다. 근데 여기서 said that이 생략됐습니다. 이게. 예, said하고 여기에 that이 생략됐어요. 이게 목적, 목적절이 되죠. 어, 이것이 said가 동사고 목적절이 됩니다. 무엇 뭐를 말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그 주인이 he would pay them what was fair. 그들에게, 그 일꾼들에게 what was fair는 뭐예요? 공정한 것, 공정한 가격. 여기서는 공정한 것, 이 말은 공정한 가격이에요. 공정한 가격인데 여기서는 공정한 품삯을 말합니다. 어, 하루에 일할 그 품삯. 어, 그 공정한 품삯을 그들에게 지불하겠다고 말했다. 만일 뭐뭐 한다면 조건이죠. 조건문입니다. If, if they would work in his vineyard. 만일 그들이 그의 포도밭에서 일을 한다면. 자, 오 절입니다. So they went. 그래서 그 어, 장터에 서 있는 사람들이 갔다 이 말입니다. 자, 할 일이 없으니까 가서 돈 벌자 해서 간 거예요. At noon. 자, 점심 때죠. Again, 그리고 다시 about three, 역시 여기에 o'clock이 생략됐습니다. 어, 이 점심 때 그리고 다시 세 시에 라는 뜻입니다. In the afternoon. 자, 오후, 오후 세 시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뭐예요? 부사구죠? 자, 여기가 he가 이제 주어입니다. He returned to the market. 어, 어디 어디로 돌아갔다 할 때는 return to예요. Return to 하고 장소입니다. 자, he returned to the market. 그는 장터로 돌아갔다. 자, 장터로 물건 사러 간 게 아닙니다. 또 다시 일꾼을 구하러 간 거예요. And 그리고 each time, 아, 이 each time he made the same agreement with others who were loafing around with nothing to do. 자, 여기에서 이제 에, 그럴 때마다, 여기 each time은 그럴 때마다예요. Each time he made, he made the same agreement with, agree with는 뭐뭐에 관한 동의, 동의를 말하죠. 그는 똑같은 동의를 만들었다. 이 말은 뭐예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동의를 만들었다. 자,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어, 이 계약을 했다는 뜻이에요. 원래 여기에서 이제 contract하고 이것은 비슷한 뜻이 됩니다. 자, 계약이죠, 계약. 똑같은 동의, 똑같은 계약을 했다 이 뜻이에요. With others, 다른 사람들. 뭐뭐하고 뭐뭐하고 뭐만 다른 사람들. 여기 who는 관계대명사 뭡니까? 주격이죠. 그러니까 이하는 others를 꾸며줘요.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다른 사람들과의 똑같은 이 계약을 했다 이 말이에요. Were loafing around. 자, loaf란 말은 빵덩어리란 뜻도 되지만, 아, 이 loaf란 말은 빵덩어리란 뜻도 되지만 loaf around라고 하면은, 예, 물론 loaf라는 이 자체는 어스렁거린다. 예, 어스렁거린다. 어, 할 일 없이 그냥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걸 말하죠. 자, were loafing around. 어, 이 이리저리 <clears throat> 이 한가하게 돌아다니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에요. With nothing to do. 자, 할 일을 가지고 있지 않고서, 이 말은 뭐예요? Nothing to do. Nothing은 to do는 이 nothing을 꾸며죠. 할 일이 아무것도 할 일을 아무것도 가지 않, 가지지 않고, 이 말은 뭐예요? 아무 할 일도 없이 에, 어스렁거리는 어, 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계약을 했다는 뜻이에요. 자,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걸 이제 이해하셔야 되는데 다른 얘기가 아니고 아침에 계약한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일당 어, 십만 원을 줬다고 해요. 일당 십만 원. 자, 아침입니다. 아침에 계약을 했어요. 근데 점심때하고 점심 때 또 세 시에 이 사람들하고도 똑같이 십만 원을 주겠다고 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에, 문제는 아침에 일을 하건 세 시에 일하건 점심 때 그 아침에 계약한 사람들이나 점심 때 계약한 사람이나 오후 세 시에 계약한 사람들이나 똑같이 십만 원을 준다는 얘기예요. 문제는 아침에 계약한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여섯 시까지 이, 이 일을 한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일을 한다고 하면 열, 열하나, 열둘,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아홉 시간 일을 하는 거예요. 아홉 시간. 자, 열두 시에 한 사람들은 여섯 시간을 일을 하는 겁니다. 세 시에 고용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섯 시까지면 세 시간 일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 세 시에 고용된 사람들은 세 시간을 일하고서 십만 원 받고, 열두 시에 고용한 사람들은, 어, 열두 시에 고용한 사람들은, 어, 여섯 시간 일을 하고서 십만 원을 받고, 아침에 고용한 사람들은 하루 종일, 즉 아홉 시에, 아홉 시간을 노동하고서 십만 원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불공평한 거죠. 예. 어떤 사람은 세 시간만 일하고서 십만 원 받고, 어떤 사람은 여섯 시간만 일하고 십만 원 받고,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에 가까운 아홉 시간을 일하고서 십만 원을 받고 하니까 얼마나 불공평한 계약입니까? 굉장히 불공평하지요. 자, 그 다음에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 육 절입니다. 이걸 우리가 잘 이제 새겨볼 필요가 있어요. 육 절. 자, 육 절 이제 마침내, finally 이 말은 마침내예요. In the end 라든지 finally 이 말은 마침내라는 뜻입니다. At about, at five in the afternoon 하면 오후 다섯 시경에 라는 뜻이죠. The man went back. 그 주인은 돌아갔다. 그리고 found, 발견했다. Some, 다른 사람들이 standing there, 그곳에 서 있는 것을 발견했다. 서 있는, 그곳에 서 있는 다른 사람들을 발견했다라는 뜻입니다. He asked them. 그는 어, 그들에게 묻습니다. Why have you been standing here all day long doing nothing? 왜 have, have you been doing? Have you been standing? 자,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Have 플러스 플러스 어, been 플러스 ing, 동사 원형이 ing 하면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 동작의 진행을 말합니다. 왜 너희는 이곳에 all day long, 하루 종일 doing nothing, 아무 일도 하지 않고서 서 있느냐? 이건 이제 doing nothing은 어, 뭐, 어, <clears throat> 이거, 이걸 갖다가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현재 분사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예, 뭐뭐 하면서 doing nothing 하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 않고서 라는 뜻이 되고, 어, doing something 하면 어떤 일을 하면서 라는 뜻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아무 일도 하지 않고서 온종일 이렇게 왜 지금까지 서 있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칠 절 Because one, no one has hired us. 왜냐하면은 no one has hired us. 아무도 우리를 고용하지 않기 때문에 they answered. 어, 그들은 대답합니다. Then 그러자 he told them to go, uh, go work in his vineyard. 그러자 어, 이 포도밭 주인은 그 아무 아무 할 일도 없이 서 있는 어, 이, 이 사람들, 즉 어, 일, 일이 없어서 하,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일이 없어서 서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to go work in his vineyard. Go, go to work 해도 좋고 이 자리에 go to work 해도 좋고 어, 어, 그 다음에 또는 and라는 말을 써줘도 괜찮아요. 이 두 단어가 생략됐다고 봐야 됩니다. Go work, go to work 또는 go and work 이 말이에요. In his vineyard. 자기 이 포도밭에 가서 어, 일을 하라고 말했어요. 자, 그런데 다 우리가 한번 봅시다. 이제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면 오후 여섯 시까지 일을 한다고 하면은 한 시간만 일하는 거예요. 한 시간. 한 시간 일하는데 돈을 얼마 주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 절까지 했죠. 자, 팔 절 봅시다. 자, 팔 절. That evening, 그날 저녁에 the owner of the vineyard, 그 포도밭의 그 소유자, 이 말은 그 포도밭 주인입니다. 포도밭, 어, 그날 저녁에 포도밭 주인이 그 남자에게 말했다. In charge of는 무엇을 책임지고 있는, 무엇을 떠맡고 있는 이란 뜻입니다. 이거 숙어로 어, in charge of는 무엇을 책임지고 있는, 무엇을 떠맡고 있는 이란 뜻이죠. The workers니까 일꾼들이에요. 일꾼을, 일꾼들을 책임지고 있는 그 사람에게 말했다. To call them. 그들을 불러들여라. Call in은 뭐예요? Call in은 불러들인다 이 말이에요.
그들을 불러들이라고 그 남자에게 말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give them, 어, 그리고 그들에게 그 수당, 어, 이 품삯입니다. 그들의 돈, 즉 품삯을 주라고 말했다 이 말이에요. He also told the man. 어, 그래서 그는 또 어, 그 남자에게 to begin with the ones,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부터 시작하라고 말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who는 뭐예요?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Were hired last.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고용되었던 사람부터 돈을 주기 시작하라고 어, 그 남자에게 말했다. 그 남자는 물론 이제 노동자를 떠맡고 있는 노동자를 떠맡고 있는 노동자를 떠맡고 있는 사람을 말하죠. 어, 노동자를 책임지고 있는 그 사람한테 말했다 이 말이에요. 구 절입니다. When the workers arrived, 그 일꾼들이 도착했을 때 the ones who, who는 물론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Had been hired at five, 오후 다섯 시입니다. In the afternoon. 어, 오후 다섯 시에 고용이 되었던 어, 그 사람이 were given a full day's pay. Full day's pay는 하루 종일 일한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아침 아홉 시부터 어, 일을 시작한다고 가정했고 오후 여섯 시까지 일을 한다고 어, 가정을 했어요. 근데 이 오후 다섯 시에 일한 사람은 몇 시간 일했다고요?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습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하루 종일 일한 아, 사람, 즉 말하자면 아홉 시간 하루, 아, 일을 한 사람, 이, 이 풀타임이 얼마예요? 아홉 시간이죠. 아홉 시간 일한 사람하고 같이 돈을 받아버린 겁니다. 그렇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어, 오후에 오후 다섯 시에 고용이 되었던 사람들에게 were given은 수동태입니다. 주어졌다. Full day's pay니까 아, 이 하루 종일 일한 어, 그 지, 돈입니다. 아, 하루 종일 일한 그 급료, 어? 어, 이 품삯, 어? 품삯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십 절입니다. 자, 앞으로 올릴까요? 어, 화면을 올립니다. 자, 아, 십 절. The workers, workers는 노동자들이고 who는 여기에서 관계대명사입니다. Had been hired first. 어, 여기까지가 이제 이 문장에서 주어입니다. 주어. 자, 맨 처음에 고용이 되어졌던 일꾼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아침 아홉 시경에 그 고용이 된 사람들 말하죠. 이 일꾼들은 thought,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어요? 이하. 그래서 이제 이것이 주어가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고 thought가 동사가 되고 이하는 목적절이 된 겁니다. 삼형식 문장이에요. 자, 주어가 어, they 이하라고 생각했다 이 뜻이에요. 자, they would be given more than the others. Others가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자, 그들, 어, 그들에게는 주어졌다. 주어질 거라고 생각했다. More than은 무엇보다도, than은 여기서 뭐뭐보다예요. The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많이 그들에게 주어질 거라고 생각했다. 즉, 즉 말하자면 다른 사람보다도 품삯을 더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또 오후 다섯 시에 일한 사람들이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 오후 어, 오전 아홉 시부터 일했으니까 몇 시간 일한 거예요? 아홉 배를 더 많이 일했어요. 아침에, 아침부터 일한 사람들은 아홉 배. 예. 다섯, 아홉 시간이니까 이 사람은 한 시간밖에 받지 않았어요. 오후, 오후 다섯 시에 일한 사람은. 그건 아홉 배면은 구십만 원을 받아야 돼요, 사실은. 아, 아홉 배니까. 아홉 시간 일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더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But 그러나 when they were given the same. 아, 그러나 그들에게는 were given the same. 똑같은 액수. 정말 똑같이 십만 원이에요. 똑같은 액수가 주어졌을 때, 그 뜻입니다. 주어졌을 때, they began complaining. 자, 그들은 시작했다. 무엇을? complain은 뭐예요? 불평하는 걸 말해요. 불평하기 시작했다. To the owner of the vineyard. 그 어, 포도밭 주인에게 불평을 하기 시작했다. 여기까지입니다. 우선 이제 십일 절까지 하고 십이 절부터는 어, 다음 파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